오 절에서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구백이십사 쪽, 구백이십오 쪽입니다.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잠언에는 보면요, 잠언 말씀에는 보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많이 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전제로 쭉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사람은 의인으로 연결됩니다. 의인이라는 신분으로 연결되고, 하나님의 사람, 의인, 또 하나 하나님의 사람을 나타내는 정체성 중에 하나가 지혜로운 사람, 이 지혜라는 거죠. 그래서 잠언이 계속 이야기하는 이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고민하는 그 삶이 지혜로 가는 길이 된다라고 잠언에는 계속 그거, 그, 이 세 정체성이 계속 연결되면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낼 거냐에 대한 고민을 하는데, 어, 지혜를 얻는 자의 모습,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길과 함께 이런 모습으로는 지혜를 얻을 수 없다. 하나님의 지혜를 찾고 붙들 수가 없다. 그런 내용들이 같이 대조되면서 나타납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혜를 얻는 자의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있는 삶이 어떤 길인가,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한번 말씀에 같이 비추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을 같이 보시죠. <clears throat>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아멘. 누가 지혜를 얻기가 어려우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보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기가 어려운 이들이 어떤 이들이냐? 대표적으로 지금 육 절은 거만한 인생, 거만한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만하다는 건 뭐 교만하다, 뭐 오만하다 이런 표현들하고 거의 같은 표현이죠. 성경에는 이 거만함, 오만함, 이 교만이 주로 어떤 특징으로 연결되어 나타나느냐 하면 완고함과 많이 같이 연결이 됩니다. 내, 나 스스로가 높은 마음들, 그러니까 이 교만의 마음이 우리를 탁 잡으면 우리가 시선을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죠. 내가 높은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 높은 자리는 지위가 높고 뭐 이런 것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양한 모습이 다 이 교만에 포함이 됩니다. 삶의 길에 대해서, 삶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교만에 붙들리면 다른 삶의 방법, 다른 삶의 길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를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해도 내 길을 포기하고 내 길을 바꾸어가고 변화시켜갈 힘이 거기에 일어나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거만함과 교만은 어디로 연결되느냐 하면 무시해버리는 것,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이런 것들로 연결이 되는 거죠. 누구에게까지? 하나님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해도, 하나님의 길이 뭐라 해도 교만과 거만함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붙들려지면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보다 지혜롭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누차히 그렇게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표현하고 명제를 딱 그렇게 짚고 나면 그렇게 인식하고 내가 언제, 내가 어떻게 하나님보다 지혜로워? 분명히 다 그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런데 나타나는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의 길이 뭐라고 해도 내 길을 바꾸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해도 내 길을, 내 방법을 포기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요, 그 결과를 놓고 보면 나는 하나님보다 지혜롭다고 스스로를 여기는 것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입이 뭐라고 말하든지, 내 입이 아, 하나님의 지혜가 아름답습니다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내 삶이 그, 선, 그 선택을 하는 한, 내 삶의 모습이 그것을 고집하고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는 거죠. 영적으로든 우리의 소유의 모습이든 우리의 지위든 우리의 역할이든 어떤 사람에 대해서든 어떤 분야에 대해서든 어떤 주제에 대해서든 완고함과 교만은, 완고함과 교만이 우리의 삶의 결과로 탁 열매 맺게 하는 건 뭐냐면 바뀌지 않는 것, 변화되지 않는 삶, 바뀌지 않는 삶이 교만의 결과라고 성경은 많이 이야기합니다. 결국 거기에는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할 수 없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낼 수 없게 된다 말씀하는 거죠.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가 겸비하다는 건 잘 받아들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비합니다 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예 그렇습니다 하고 내가 수용하고 내 삶으로 옮겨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지혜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겸비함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 가득해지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내는 귀한 은혜의 삶 우리 가운데 힘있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 절 같이 봅니다. <clears throat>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아멘. 누가 미련한 자냐? 미련한 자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를 입술에 지식이 없답니다. 미련한, 입술에 미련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입술로 미련한 말을 하는 거죠. 입술이 미련한 자는, 오늘 우리 흐름을 따라서 본다면 입술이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입술에 미련함은 어떤 건가요? 뭐 함부로 막 내뱉는 말, 이런 것도 생각 없이 내뱉는 말도 미련한 말, 어리석은 말이 될 거고요. 남의 이야기 이리저리 쉽게 하고 옮기는 것, 이런 것들도 그렇고요. 잠언에는 보면 또 미련한 이 말들, 입술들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감정을 생각하지 않고 감정을 내쏟는 것, 화를 내쏟는 것, 분을 내쏟는 것, 이런 것들, 다루어낼 수 없는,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의 지혜로 거르고 다루어낼 수 없는 것, 뭐 숨기는 것하고는 또 좀 다릅니다. 내 속이 막, 막 분노로 원망으로 가득한데 안 그런 척 하는 것하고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안 그런 척과 내가 은혜로 내 감정을 제어하고 다루어내는 것은 별개의 이야기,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 과정들을 행해낸다는 거죠. 감정을 거르지 않고 감정에 대해서 그냥 쏟아내는 말들, 이런 것도 미련한 말이 되는 거죠. 세상의 시류와 풍조와, 성경에 세상의 풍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세상의 풍조에 따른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단할 수 없고 분별할 수 없고 그냥 세상의 풍조를 따라 흘러 흘러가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말들, 그런 것을 쫓아가는 표현들, 이런 것들도 우리는 미련한 말에 속하는 것이 될 겁니다. 다르게 말하면요, 입술에 자꾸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의 입에 자꾸만 고백하고 말하고 할 수 있는 것이 우리를 지혜의 길로 인도하는 중요한 과정이 될 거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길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술에 날마다 좀 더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지혜로 자꾸만 채워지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입술의 선포대로, 고백대로 하나님의 지혜의 길로 행할 수 있는 은혜의 힘 자꾸 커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아멘. 자, 지혜라는 건, 하나님의 지혜라는 건 내 길을 잘 아는 거랍니다. 자기 길을 아는 것이래요. 내 길에 대해서 분별이 있는 거죠. 그 뒤에 나오는 대꾸는 뭐냐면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라. 속이고 감추고 이게 오히려 미련한 자의 이 어리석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과는 달리 슬기로운 자의 지혜라는 건, 지혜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 길을, 나의 길을 정직하게 보고 인정하고 분별할 줄 아는 힘, 이게 지혜라고 말하는 거죠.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으로 분별하는 힘, 이게 지혜라는 겁니다. 약한 것은 약하다고 볼 줄 알고 약한, 약함을 볼 줄 알고 인정할 줄 알고, 무조건 나는 강해, 나는 잘해, 그게 지혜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반대로 아, 나는 못해요, 이것도 지혜는 아닙니다. 무조건 뭐 좀 하시라 하면 아 나는 나는 못해서 능력이 모자라. 겸손은 참 좋은데 겸손과 회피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혜라는 건 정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직하게 내 길을 볼 줄 아는 것, 내 길을 인정할 줄 아는 것, 내 삶에 대해 인정할 줄 알고 분별할 줄 아는 힘, 이게 진짜 지혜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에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 같이 감추고 덮어버리고 어, 꾸미고 속이는 그러한 모습. 이 속이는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게 속이는 것도 속이는 거지만 스스로도 속이는, 스스로 속이는 부분들 우리 되게 많습니다. 합리화나 우리 그런 표현들 많이 쓰죠. 합리화가 대, 대표적으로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나 스스로를 변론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합리화가 어느 정도는 필요할 수도 있을는지 모르지만 이게 앞에 말씀드렸죠. 어리석음, 이런 어리석음에 우리가 자꾸 붙들리면 바뀌지를 않습니다.
변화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은 자꾸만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끊임없이 변화되어 가야 하는 존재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의 인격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자꾸 밝아지고 넓어지고 커지고 깊어지고 성숙되어 가야 한다고 말하는데, 우리를 자라지 못하게 하고 변화되지 못하게 하는 정말 중요한 자리가 이런 자리들인 거죠. 어리석음이, 감추는 어리석음, 속이는 어리석음, 덮어버리는 어리석음. 그러면 당장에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타조같이, 타조 같은 어리석음이 얼마나 우리 자신에게 많은지 몰라요. 스스로 안 보려고 하는 거죠. 스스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조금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나 자신을 보면, 아, 이 자리가 하나님과 씨름해야 될 자리구나가 보이는 거죠. 조금만 더 우리가 좀 정직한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 스스로를 보려고 하면, 아, 이 자리에 내 성장이 필요하구나, 이 자리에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의 변화가 필요하구나를 볼 수 있는데, 그냥 쉽게 좀 편하게 가려면 그 자리를 내가 부인해야 돼요. 내 마음이 좀 편하려면 덮어버려야 돼요. 내 스스로가 조금 편하게 가려면 인정하지를 않아야 돼요. 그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인정하면 자존심 상해요. 인정하면 뭔가 찔려 들어와요. 인정하면 바꿔야 되는 불편함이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덮어버리는 자들, 자리들이 없는 건가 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스스로의 삶과 길들을 분별할 줄 알고 바라볼 줄 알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힘이 우리 모두에게 자꾸만 더 커져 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구 절 같이 봅니다. 구 절 같이 읽습니다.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자, 팔 절 구 절이 사실은 연결됩니다. 맨 위에 우리가 같이 읽으셨던 우리 오 절도 비슷합니다. 이 부분들이 보면 조금 의미가 통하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미련함, 어리석음 중에 중요한 특징은 뭐냐 하면 죄를 심상히 여긴답니다. 심상히 여긴다는 건 그냥 그저 그렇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냥 무감각하게 여기고 그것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마음이 무뎌지는 것, 이런 것들 이야기하는 거죠. 미련함의 중요한 특징이 무감각함이랍니다. 무뎌지는 거랍니다. 특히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아, 반복하다 보면 무뎌집니다. 참 쉽지 않은 부분들인데요. 우리가 약한 자리들은 넘어지는 게 반복될 가능성이 많아요. 누구나 타고난 약함, 타고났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내 삶의 여러 가지 내 지나온 삶의 히스토리가 대부분 보면 오늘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우리 삶의 그 쭉 내가 살아온 삶의 관계나 뭐 내가 경험했던 지속적으로 경험했던 감정들이나 내가 지속적으로 선택했던 결정들이나 내 환경이나 상황들이나 이런 것들이 쭉 다 종합된 게 사실은 오늘의 나의 모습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나의 모습이 쉽게 바뀌지는 사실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쉽게 바뀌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두, 무뎌지는 거예요. 둔감해지는 것. 아까 앞에도 그런 이야기 있었죠. 거만함이 우리를 무시하고 무뎌지게 하는 그런 모습이라 그랬는데, 어리석음이야말로 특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에휴, 뭐 그냥 괜찮은 거지. 그 정도면 됐지 뭐. 이렇게 되어버리는 게 우리를 자꾸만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무뎌지는 것은, 무감각해지는 것은 어리석음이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혜는 자꾸만 하나님의 마음에 민감해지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말하는 거죠. 그 표현이 그 밑에 나온 대꾸입니다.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정직하게 자신을 보는 겁니다. 정직하게 상황에 직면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됨으로. 다른 사람은 잘 몰라요. 내 안에 막 움직이고 있는 내 안의 마음과 역동들을 누가 알아요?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 앞에서는 최소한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됨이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인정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직하게 반응하며 직면하며, 직면이란 표현을 제가 많이 쓰죠. 직면은 뭐냐면 숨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부딪혀가는 거예요. 상황에 대해서 뭐 어떤 것, 관계에 대해서든지 간에. 이 직면이라는 용어가 상담할 때 보통 많이 쓰는데, 상담할 때 이 피상담자들이 자기의 아픔이나 자기의 문제들을 스스로 아, 맞아 하고 인정하는 자리가 사실은 직면이에요. 그 약함을 인정하지, 인정하지 못하면 아무런 변화가 시작이 되지를 못해요.
상담 과정이나 치유의 과정에서 이 직면이라는 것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뒤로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아무런 변화가, 아무리 뛰어난 상담자가 뭐 아무리 뛰어난 뭐 어떤 사람이 막, 막 기술을 해주고 뭐 어떻게 뭐 해주고 좋은 화술로 해주고, 본인 스스로에게서 직면이 일어나지 않으면 변화가 시작되지를 않습니다. 본인의, 본인 안에서 움직이고 변화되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내가 인정함과 이 지금 이야기하는 정직함이라는 게 그런 것들이에요. 정직하게 나의 상태를 볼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의 내 모습을 볼 줄 알고 인정할 줄 아는 거기가 나의 변화의 시작이 되고 성장의 시작이 되고 성숙의 시작이 되는 것이라 말씀하는 거죠. 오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의 이 정직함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눈으로 민감하게 볼 수 있고 보여지는 그 자리에 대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들을 우리가 소망하며 정직함으로 보고 변화되어가는 진정한 은혜가 나타나고 진정한 은혜를 이루어가는 힘이 우리 모두에게 아름답게 나타나는 모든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좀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네요. 그 지혜를 방해하는 것들이요, 교만과 거만함이 하나님의 지혜를 방해한답니다. 내 위에, 내, 내 안에 높아진 마음, 거절하는 마음, 특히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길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 무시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좀 내려놓으며 겸비하게 하나님 내가 받고 수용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좀 같이 기도하시고요. 입술이 미련하면 지혜로운 길을 가기 어렵답니다. 내 입술에 미련한, 미련한 말들을 자꾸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들이 내 입에 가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자기의 길을 아는 것, 정직하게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직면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참 지혜로 가는 소중한 길이랍니다. 어리석음으로 부정하고 덮어버리고 어, 외면하고 무감각해지고 그렇지 않도록 하나님 마음으로 날마다 더 민감해져 가면서 진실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며 변화되어가고 성장해가는 참 지혜의 길, 참 은혜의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참 지혜가 가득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지혜의 길로 행하는 것 방해하는 것이요, 우리 마음의 거만함, 우리의 삶의 오만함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깨뜨려지고 파하여지고 겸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참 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의 미련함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지 못하게 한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들이 우리 입술에 가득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입술로 지혜를 말하고 마음으로 지혜를 품고 삶으로 지혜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길들을 보며 반응하며 하나님 인정하며 직면하며 살아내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음으로 덮어버리고 숨기고 하나님 왜곡시키고 하나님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됨과 정직함이 하나님의 참 지혜를 보게 하고 이루어가게 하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참 지혜를 얻는 자로, 그 하나님의 참 지혜의 길로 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만과 교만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들을 거절하고 무시하는 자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의 미련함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누리는 것 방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지혜의 말들이 우리의 입술에 가득하게 하시고 겸비함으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날마다 인정하며 수용하며 품는 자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어리석음으로 우리의 약함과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것들을 덮어버리고 속이고 회피하는 자들, 무감각해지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과 진실됨으로 날마다 변화되어가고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로 새로워져가는 은혜의 인생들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